청소부 교사들이고 유치부 교사들인데 차근차근 안 놓치고 잘 키워가지고 이제 대학 청년부까지 올렸습니다. 결국은 대학 청년부가 이제는 삼남선교회, 사회선교회 될 거고, 거기서 후대가 나오지 않으면 우리 태영아부는 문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학 청년부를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시고 기도 많이 해주고, 뭐 성가대를 비롯해서 모든 각 파트에 대학 청년부가 앞으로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한 예배에 나오는 대학 청년 한 수명 되는 내년 같으면 한 서른 명 될 것 같아요. 감사할 일인데 어쨌든 어떻게 하여튼 하나님 은혜로 결혼을 시켜가지고 후대들을 잘 낳아서 태영아에서부터 각 선교회까지 다시 부흥의 불길이 타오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결혼시켰는데 지금 다 보냈거든요. 이제 보내지 마시고 이제 동기를 좀 가지시고 우리 대학 청년 한 명 한 명을 놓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저들을 잘 결혼시켜가지고 <laughs> 우리 빨리 후대들을 낳아서 미래를 살릴 것인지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인데 아브라함에게도 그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은 절대 불가능이었습니다. 나이 칠십오 세입니다. 소망 없습니다. 세상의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이제는 더 이상 사라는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인데 하나님의 언약을 잡았어요. 그랬더니 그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는 말씀이 시작이라고 했는데 말씀을 정말로 내게 주시는 약속으로 붙잡으면 그때 절대 가능이 시작되는 거죠. 우리가 뭐 노력한다고 해서 애쓴다고 해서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겠습니까? 그럴 수 없거든요. 그러나 간단한 방법이 있다. 우리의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고 절대 불가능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아라. 내 이름을 기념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복을 주리라. 그 말은 언약을 이루시겠다는 거잖아요. 그 말이죠. 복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근데 내 예수 믿고 복 받았다고 말하고 간증하는 사람들 보면 주로 그래요. 내 사업이 망했다가 내가 죽을 병이 걸렸다가 우리 가정이 무너졌다가 우리 아이가 잘못됐다가 예수 믿었더니 사업이 일어나고 내 병이 치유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그렇게 간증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 산상보훈의 첫 번째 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마음에 가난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그랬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맞지 않습니까? 도리어 어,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은 복을 거꾸로 말해요. 유대인들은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내가 지금 자리 지키고 있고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자기 자리 지키고 있죠. 대제사장이 세 명, 네 명 그랬어요. 얼마나 그 자리에 욕심이 났던지 거기에만 관심 있는 그들에게 우리 주님이 하시는 첫 말씀이 그래요. 그게 복이 아니다는 겁니다. 정말로 심령이가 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심령이 복이 있는 것이지 그 마음이 없다고 하면 어떻게 복이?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위로받게 될 것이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땅을 기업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다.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아니 핍박받을 정도가 아니고 나를 위하여 누가 너희를 욕하거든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너희 상급이 하늘에서 큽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하고 완전 반대를 말했습니다. 오늘 주님이 내 이름을 기념하는 모든 것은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라 그랬는데 진짜 그 복이 뭡니까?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약속이 수천 번 반복되거든요. 근데 히브리서 오늘 우리가 육 장 읽었지 않습니까? 특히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어떤 설교자는 이걸 보고 어떻게 하나님의 한 구절 속에 네 번이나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네 번이나 거듭해서 말한 구절은 여기밖에 없다고 말해요. 그 복이 뭐냐는 거죠. 그 복을 알아야 안 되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은 구약의 창세기 이십이 장을 배경 삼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창세기 이십이 장에 그랬어요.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가리켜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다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순종, 맹세시켰다 그랬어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며 네 씨를 번성하게 하리. 하늘의 별같이 저 바닷가의 모래같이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이유를 설명했어요. 이는 네가 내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딱 한 가지 이유예요.
아브라함이 뭘 잘했다가 아니고 네 아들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려라. 그 산이 물론 모리아 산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성경 속에는 모리아 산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모리아 땅에 있는 산이죠. 그래서 모리아 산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자, 그 아들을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했는데 아브라함이 그 말을 준행했습니다. 삼일길을 걸어가면서도 전혀 흔들림이 없을 정도가 아니라 순간순간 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데 방해될 만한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 거 보세요. 종들도 아예 산 밑에 기다리라고 하고, 믿음의 말 보세요. 아들하고 내가 우리가 같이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같이 오겠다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지혜롭게 행한지 몰라요. 네가 내 말을 준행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으시고 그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준행하는 게 결국은 다예요. 그게 하나님이 복주는 이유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아마 이러한 시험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우리 자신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우리 가족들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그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의 한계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절대 불가능. 이것을 뛰어넘어라. 절대 불가능 가운데 머물러 있지 마라. 왜냐 그러면은 불신자들은 지금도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 가운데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 장에 나지요. 창세기 육 장에 육신이지요. 창세기 십일 장에 세상이지요. 그걸 기준 삼고 살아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 사도행전 십삼 장에 무속, 역술, 점술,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니 우상문화, 종교, 세상 풍속, 미신, 그 불신자 운명 여섯 가지 가운데 매였는데, 이제는 사단의 전략 열두 가지뿐만 열일곱 가지로 다섯 가지를 더 설명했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강한 자로 역사한다. 강한 자. 언약 없는 불신자에게는 강한 자 맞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세상 임금이다. 세상 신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에 보니까 초대교회가 보니까 율법 가지고 할례 받았네 안 받았네, 엉뚱한 율법 기준 가지고 거기에 사람들 다 이용되고, 교회 안에 문제 생기면 복음은 온데간데 없고 율법밖에 없어요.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그거밖에 없다니까. 복음으로 살려야 된다 그런 것 없어요.
어쩌면 그렇습니까? 그토록 복음을 들었는데 그게 지금 초대교회 모습이었거든요. 유대인들의 모습이었거든요. 그 한국교회 모습이에요. 한국교회가 지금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저 재판장 앞에 불려가지 않는 교회가 없어요. 온통 교회가 싸워가지고 분쟁을 일으켜가지고 그 율법밖에 없어요. 그 복음입니까? 그게 좀 맞는 겁니까? 이처럼 사단의 전략 가운데 교회까지 그대로. 그러다 보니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오 절에 봐요. 미혹의 영, 복음의 광채만 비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전략 가운데 그대로 넘어가 있고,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로 오 절에 보니까 우리의 싸움은 어떤 싸움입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인데 이것과 전혀 상관, 사단이 강한 진을 치고 요새를 치고 있는 여기에 속고 있단 말이죠. 오늘 우리 한계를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한계를 뛰어넘어요. 아브라함의 절대 불가능의 한계는 뭐였습니까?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떠나라. 뛰어넘어라. 네 고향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아브라함이 아마 갈대아 우르에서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자기 배경이 거기에 다 있었으니까. 근데 그거 버리고 떠나란 말은 하나님이 참으로 아브라함의 배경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떠나라 정도가 아니죠. 확실한 언약을 줘. 내가 너를 복의 근원 삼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어쨌든 예, 다섯 가지가 언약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근원적인 언약, 근원적인 축복. 네가 복의 근원이다. 이번 성경에 네가 복이라는 거예요. 기념비적이에요. 큰 민족을 이루어서 후손까지 축복되도록. 아무도 막을 불가항력적인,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다. 그리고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 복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다 된 것 아닙니까? 이 언약을 붙잡고 갈대 우르를 떠나라고 했지 무조건 떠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잡는 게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없이 시작입니다. 과거의 가문으로부터 내려오는 우상 배경 가지고는 절대로 안 돼요.
계급 만났다고 언약 놓쳐버리고 또 현실 문제 만났다고 흔들리고 그 수준 가지고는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언약은 상식을 뛰어넘어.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지요. 학문으로는 어떤 것도 이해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만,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떠나라는 겁니다. 그 언약을 확실하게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보면 나오죠. 애굽을 넘어서 세계 살릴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어요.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서 그냥 예배드리고 뭐 피예배 해보고 그 말이 아니잖아요. 모든 민족에게 이걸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부름받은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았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 가운데서 못 뛰어넘지요. 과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죠. 노예 근성, 광야 근성 크게 빠져있는 거 봅니다. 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선민사상, 이것 가지고는 절대 전부 불가능이잖아요. 갈대 우르 가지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예 근성 가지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선민사상? 얼마나 선민사상이 제가 요나서 사 장 십사 절을 설명해 놨잖아요. 요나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성에 가서 선교를 하는데 그 선교가 억지 선교입니다. 마음이 전혀 내키지 않는데 원수나라니까 얼마나 미웠으면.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이 니느웨 성에는 좌우를 분별할 수 없는 십이만 명의 영혼들이 있는데 내가 그게 어떻게 아깝지 않겠냐 말이에요. 요나는 아까운 마음 하나도 없었어요. 선민사상이 여기까지 가버렸어요. 영혼 사랑에 대한 마음이 하나도 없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과 완전 반대잖아요. 이거 절대 불가능해요. 그래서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만큼 고통 많이 당한 민족이 없어요. 근데 우리 이종훈 선교사님 보니까 참 선교사 맞아요. 아예 이제는 일본 사람이 돼버렸어. 귀화해가지고. 딸이 시의원입니다. 나고야시 <laughs> 시의원이. 아, 그래서 온 가족이 뭐 일본 사람, 사실은 우리가 전 세계가 한민족 아닙니까? 아담의 후손이잖아요. 일본 사람이 어떻고 한국 사람이 어떻고 중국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절대 불가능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것들을 딱 배경으로 삼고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 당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은 무슨 말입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일 절. 염려하지 마라. 의식주가 진짜 복입니까? 여기 우리가 매여 살아야 됩니까? 이게 이방인들이 하는 거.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다섯 번째 보니까 초대교회에 남아있던 이 율법 사상 때문에 결국은 마가다락방 교회에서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로 바톤을 옮겼잖아요. 안디옥 교회가 이방 선교의 문을 열어가는 거 보십시오. 참, 누가라고 하는 의사가 헬라인입니다. 유대인 아닙니다. 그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니까요. 선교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기록자로 남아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절대 불가능이 아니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절대 불가능. 이걸 뛰어넘어라. 그래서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 기초 다섯 가지가 나온 겁니다. 처음 이거 굉장히 강조했죠. 다락방이 뭐냐 말이에요. 마가다락방 교회처럼 우리 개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초대교회가 어떻게 이걸 체험했습니까? 똑같습니다. 언약 잡았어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렸더니 이것 붙잡고 기도했더니 응답이 찾아왔어요. 우리 모두가 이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네, 말씀이 시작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이 현장에서 이 축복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 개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해답을 얻은 초대교회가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영적인 축복, 그 은혜. 오직 하면은 브리스가 부부 같은 경우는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에 보면 로마에서 온 나그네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틀림없이 그 현장에 있었을 것이다. 어제 핵심 말씀 들어보니까 아니다. 그 이전에 벌써 칠십 인 제자와 같이 갈보리산 능력을 체험한 사람이다. 감람산 사십 일 집중 속에 들어있었다가 마가다락방에 참여했을 것이다. 전도자는 그렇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로마 복음화까지 쓰임받는 그런 축복을 누렸지 않습니까? 두 번째 보니까 팀사역이라고 우리가 표현했죠. 만남의 축복입니다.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답을 주는 겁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을 복음으로 치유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는 새로운 만남들이 계속 이어지잖아요. 우리를 만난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받았다. 기적 같은 일 아닙니까? 오늘 온 새가족은 보니까 우리 부목사님이 택배가 배달된 잘 아니 자기 아파트 이름 이 뭐 동하고 번지수는 같은데 아파트 이름이 달라. 옆에 산소 아파트 그, 그 동, 그, 그거야. 그래가지고 택배 전달해줘서 복음 전했는데 이번 캠프 기간 동안 사실 확립하고 오늘 아이까지 데리고 교회 와서 새가족 양복까지 입고 저 자세를 보십시오. 참 감사할 일이지. 그래서 어쨌든 그분들이 만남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다. 감사할 일이죠. 계속해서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가 특히 이 선교팀이, 바울팀이 만나는 사람마다 답을 줬어요. 만나. 세계 세 번째가 이제 마게도냐 교회 아닙니까? 마가다락방 교회, 그 다음 두 번째 안디옥 교회 팀 사역. 마가, 마게도냐 교회를 통하여서 뭡니까? 우리의 가정. 세 번째 기초가 미션홈이잖아요. 우리의 가정. 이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자 키우는 가정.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 뭐 교육자뿐만 아니라 청년들이 결혼하면 가정을 미션홈으로, 그래서 많은 렘넌트들을 불러서 상담도 하고 도와주고 치유도 하고 또 말씀도 주고 그런 미션홈으로 만들어라. 그렇게 하는데 제자 중에 제자가 일단 우리 자녀지요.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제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돼요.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 눔바와 그 집에 있는 교회. 자, 네 번째, 로마 교회처럼 우리의 기능이, 우리의 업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겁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전문교회, 또 기능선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그 자격증이 부, 붐을 일으켰는데 아마 요양보호사가 제일 붐을 많이 일으킨 것 같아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뭐 제가 이 두 손가락으로 다 꼽아도 안 될 만큼 숫자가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이제 이제 실버 산업이다 보니까 시대에 맞는 좋은 산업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전도자의 관점으로 보면 참 좋은 문인 것 같아요.
가서 케어해주고, 우리는 단순하게 육신적인 케어만 영적인 케어를 하는 사람 아닙니까? 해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서 도와주면서 마음은 열고 복음 전하고, 그 사람 배후에 많은 분들이 있을 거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랬습니다. 아니, 방글에 제가 복지가 요양보호사를 전문적으로 파송하는 곳인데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그 전문교회 모임을 가져라. 요양보호사들에게 그 보고도 받고 미션도 전달해주고 기도 제목도 잡아주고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이렇게 여러분의 기능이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결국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살리는 지교회. 다섯 가지입니다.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우리 기초, 전도 기초 다섯 가지잖아요. 성경 속에 있는 걸 가지고 그대로 나온 거지요. 자, 우리가 세 번째 여기에 주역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아야지. 목사님 한번 솔직하게 고백을 했어요. 자기가 제일 부러웠던 게 있대요. 저기 상가들 앞에 지나가면 금일 휴업. 아, 그걸 쳐다보면서 아, 나도 주일에 한번 제가 한번 걸어봤으면 참 좋겠다. 금일 휴업. 오늘은 다른 교회 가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너무 힘들었어, 목회하기가. 실제로 독일에서는 그런다잖아요. 자기 다니는 교회 갔더니 금일 휴업이라. 예, 목사님 오늘날 휴가 갔대. <laughs> 주일이고 뭐고. 응? 사모님이 다른 교회 가는 거는 뭐 당연한 것이고, 독일은. 뭐 독일은 그 목사가 공무원이거든요. 성도가 한 명이든 백 명이든 똑같이 월급 나와요. 그러니까 금일 휴업할 수 있어. <laughs> 그, 그 가게들 쳐다보면서, 야, 부럽다. 나도 언젠가 좀 주일날 한번 그냥 다리 쭉 뻗고 자고 그냥 금일, 금일 휴업이라고 저 팻말 한번 달아보고 싶다. 그랬대요. 솔직하게. 그랬던 내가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내가 누군지를 알았어. 내가 누군지를 알았다는 거죠. 그때부터 생각이 싹 바뀌어요. 여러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이 일의 주역입니다. 나는 누구냐? 내가 누군지 모르면 됩니까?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아담이 자기가 어디 누군지를 모르니까 저 숨은 것 아닙니까? 그것도 그늘 아래, 나무 아래 숨었잖아요. 아담은 어디 있느냐? 그 말은 하나님이 아담이 어딘지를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네가 누구냐 말이에요. 네가 어떠한 축복을 받았냐 말이에요. 그거 다 놓쳐버리고.
예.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최고 관심 속에 있는 자녀일 뿐만 아니라 전도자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축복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오늘 말씀이 구약 창세기 이십이 장을 배경으로 삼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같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를 반드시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리라. 그러나 진짜 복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죠. 결국 아브라함은 후손들이 완전 번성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한 가정으로 시작한 유대인들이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 가지고 쓰임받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가를 바로 알고, 요한복음에도 그랬어요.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냐? 쉽게 말하면 언약 백성이 누구냐? 여기 주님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바울이 또 말했죠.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막 자랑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붙잡았던 그 언약은 전혀 붙잡지 않고 그 가나안의 오실 메시아의 언약 다 내팽개치고 도리어 메시아를 잡아 죽인 그들이 아직도 헛된 자부심 속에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분명하게 말했지 않습니까? 이 언약을 붙잡은 바로 우리가 이 시대의 아브라함의 그 근원적인 축복 속에 있는 후손인 줄로 믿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중에 있는 가운데 달란트 비유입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인이 종들에게 각 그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는 시간표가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달란트 가지고 우리는 주의 일에 쓰임받는 거죠. 헌신하는 거죠. 주님은 모든 사람에게 달란트를 주었다는 겁니다. 전문성 가지고 생명 살리고 또 복음 경제, 빛의 경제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 대학 청년들이 기도하면서 좀 구체적으로 인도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영적인 힘을 회복하면 나머지 모든 것이 다 회복된다. 저는 그리 분명히 믿습니다. 또 그런 부분을 많이 봤었고, 감사하게도 우리 대학 청년부 회장했던 사람들마다 다 잘 되었어요. 그 내년에 누가 회장이 되려니 뭐 회장 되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모델적으로 응답받아가니까 얼마나 보기 좋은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들이 있는 현장에 또 앞으로 전도의 시스템을 세우고 그렇게 응답받겠지요. 유일성의 응답이란 말은 사실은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알 수 없는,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유일성 정도입니까?
진짜 유일한 축복이죠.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걸 우리는 절대 가능이라고 합니다. 시작은 절대 불가능이었습니다. 도무지 안 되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약지도로 붙잡아요. 초대교회도 보니까 절대 불가능의 현장이에요. 안디옥 교회는 핍박 때문에, 환난 때문에 생긴 교회 아닙니까? 이방인들 한 번도 복음 전하지 않았던 그 마게도냐 그 현장에 로마가 이백오십 년 동안 핍박한 전부 절대 불가능의 현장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유일성의 응답 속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므로 이제는 우리는 그릇만, 그 그릇은 믿음이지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전도 캠프를 사 주 동안 진행했습니다마는 그 이후에 받을 응답 분명히 있습니다. 다음 주가 우리 추수감사절이잖아요. 한 이 주 전에 우리가 전성도 체육대회를 할 때 스물일곱 명인가 한 서른 명 가까이 초청되어 왔어요. 이제 그분들이 그날 체육대회는 놀러 왔는데, 바람 쐬러 왔는데, 이번에 추수감사절 때는 정말 와서 복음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약속이 아니고 이 약속의 주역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절대 불가능의 현장 속에 우리가 있지만 언약을 회복하게 하시고 절대 가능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기준 삼고 있는 복의 개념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의 가치는 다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의 남은 삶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